바로 진행.
215. 화이트 볼이요.
골 어딨어?
볼 어딨지? 볼 저 뒤에 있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되겠습니다.
어우, 좋아.
올라가. 수비, 수비.
어우, 어우.
Nothing, nothing. 어? 오펜스 아니야, 오히려. 이게 샷이야? 왜 샷이에요?
오펜스를 받으려면은 도영이가 한 0.5템포 정도 먼저 가서 그냥 가만히 서 있어야 돼.
너무 좋다. 네. 아, 너무 동시에 서 있어서.
그러니까 어차피 우선권이 공격자한테 있다 보니까,
근데 이게 수비자가 발이 무조건 떨어졌다고 파울이 아니잖아요.
발이 떨어졌다고 파울.
그러니까 약간 공호에 보면은 이렇게 멈춰 서 있는데 발이 움직이면 파울이라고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음.
근데 무조건이에요.
발 움직이면 안 돼. 왜냐면 그러니까 오펜스 파울이라는 개념,
안 올라갔어요?
어휴, 그러니까 오펜스 파울이라는 개념 자체가 들어가려면은 디펜스는 가만히 서 있는데 오펜스가 와가지고 갖다 박았다라는 상황이 성립이 안 돼서 그럼 디펜스가 가만히 있었다라는 조건이 만들어지려면 그냥 가만히 있어요.
어,
발을 움직이거나 몸을 틀거나 하면은 무조건
디펜스로.
그래서 가만히 서가지고 그냥 받아줘. 그러니까 도영이가 지금 수비를 되게 잘했는데, 어휴,
왜, 뭐야.
도영이가 수비 되게 잘했는데 한 반 템포만 먼저 가서 가만히 딱 서 있으면 그건 저건 돼. 농구라는 종목 자체가 공격자한테 너무 유리하게 돼 있어가지고 웬만하면 다 디펜스 파울이야.
공격자. 맞아요.
오, 오, 나이스.
이거가 좋다, 이거. 나이스.
차이스. 아이고, 아이고.
빨리 수비해!
한탄할 시간에 백코트해.
그래. 한두 번도 아니고. 패스 진짜 좋아.
아우.
와, 씨, 저걸 저렇게 올라가? 나이스, 도영! 씨, 메이드가 안 되네. 괜찮아, 괜찮아, 수비!
아이고, 아이고.
너 거기 가 있으면 돌파도 못 하잖아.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잘 나왔어. 잘 끊었어, 잘 끊었어. 도영아, 거기서 스크린 걸어주면 형이 돌파가 안 돼. 경로를 막아버려서. 넣어야 돼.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수비, 수비!
해라. 왕이야.
Good shot, good shot. 저긴 농구가 24초를 다 쓰는 농구를 진짜 잘하는 거야.
응, 잘 돌려.
뭔가,
헐. 오!
뭐야, 그걸 또 거기로 가, 왜.
오!
나이스, 나이스. 똑같이 당했쥬. 공격, 공격! 나이스!
오!
뭐야, 도영이.
오!
뭐야?
세리머니.
세리머니 하는 줄 알았네.
어우, 왼손 레이업 잘해.
그러게.
오른손은 왜 놓치는 거야?
이것도 몇 분 몇 초인지 봐야겠네.
아, 이건 괜찮을 것 같아.
<laughs> 괜찮아.
어이구, 어이구.
왜 그러지?
시계. 나이스.
20대 37. 22대 37.
어휴, 깜짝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One shot, one shot.
10, 9, 8, 7, 6, 5, 3, 2, 1.
오.